안녕 친구들. 이번 주 목요일 줌 모임에서는 예수님의 손을 잡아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두 가지 게임을 할 건데요. 첫 번째 파트에서는 예수님의 손이 아닌 것들로부터 우리의 손을 놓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먼저 게임 시작 전에 선생님이 순서를 정해줄 거예요. 순서가 다 정해지면 주먹을 쥐어 친구들에게 보여줘요. 돌아가면서 한 사람당 다른 친구들의 특징을 말해 걸리는 친구들은 손가락을 펼 거예요. 손가락을 다 편 친구가 나오면 최대한 적게 펴는 친구가 승리. 예를 들면 안경 안 쓴 사람 모두 손가락 펴 하면 안경 안 쓴 친구들은 모두 손가락을 펴요. 두 번째 게임은 손을 잡아요예요. 이번에는 우리의 손으로 예수님의 손을 잡아볼 거예요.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손가락을 모두 펴서 손바닥이 잘 보이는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. 이번에도 돌아가며 특징을 말하는데요. 이번에는 최대한 빨리 접는 친구가 승리하는 거예요. 다른 친구에게는 없는 나만의 특징을 이야기해야 유리하겠죠? 게임이 일찍 끝나는 학년은 다시 두 손으로 게임을 해볼 수 있어요. 게임을 마치면 우리의 손을 꼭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해 보아요. 그럼 우리 모두 목요일에 만나요. 안녕!